저 박원주 선생님?
아, 박 PD님! 자기가 살고 있는 부산은 고사하더라도 자신의 집 주변 지역도 잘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지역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실생활과 연계한 체험학습을 통해서 3단계 프로그램을 짰습니다.
그렇게 박원주 선생님의 인터뷰를 토대로 자유학기 수업 명장의 영상 제작이 시작되었다.
아, 예.
각자 잘할 수 있는 걸 선택하면 돼. 알았지?
자, 나를 공부해볼까? 우리 동네 배워보자 자유학기 사회 수업. 무엇이 유명한지 누가 또 유명한지 나의 생각 공유하며 너의 생각 공유하며 알게 된 사실 새로운 공부 방식. 우리 동네 배워보자 자유학기 사회 수업. 내가 사는 이곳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고 이런 생각하다 하다 저런 생각하다 하다 알게 된 사실 나만의 표현 방식.
학교에서 하는 활동만으로는 아이들이 지역을 이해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교외 체험학습을 통해서 아이들이 더 쉽게 지역을 느낄 수 있도록 했죠.
부산을 배워보자 자유학기 활동 수업. 구포동의 구포국수 부산 어묵 역사관 탐방. 내가 사는 그곳으로 직접 나가 배워보고 알게 된 사실 역사를 담은 음식. 부산을 배워보자 자유학기 활동 수업. 미바국길 돌아보고 168 계단 올라보고 이런 체험하다 하다 저런 체험하다 하다 알게 된 사실 우리가 사는 방식.
지역을 이해한 후에는 아이들이 직접 지역사회에 참여해서 지역을 변화시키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민주 시민으로서의 역할을 배울 수 있도록 했죠.
세상을 배워보자 자유학기 참여 수업. 재능으로 완성된 개성 만점 홍보물로 내가 사는 부산의 특징과 문화를 알리며 또 다른 결실 기부의 참여 방식. 세상을 배워보자 자유학기 참여 수업. 내가 만든 홍보물로 타 지역에 소개하며 이런 홍보하다 하다 저런 홍보하다 하다 알게 된 사실 내가 깨달은 것들.
수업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찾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 저도 참 뿌듯하죠. 지금까지는 학년별로 동일하게 진행했던 체험학습을 앞으로는 아이들의 이런 다양한 특기와 적성을 살려서 동아리별로 다양한 진로 체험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.
진짜 나를 공부하자. 자유학기제.
와, 너무 만족스러운데요?
뭐 빠뜨린 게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자유학기제 수업이 다른 수업이랑 융합 수업을 많이 하거든요. 저랑 같이 해주셨던 국어 선생님, 진로 선생님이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수업을 학생들도 진짜 많이 좋아했거든요. 그런데 또 학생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정말 좋아해 주셨어요.
이렇게 추가했습니다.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은데요? 자유학기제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아이들의 특기 적성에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수업 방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아이들이 특기와 적성이 다양하잖아요. 그 특기와 적성을 살려서 자신이 원하는 창의적 학습 결과물을 만들고 또 그 결과물을 실생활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.
나를 공부하자. 자유학기제.